거짓의 사람들 에스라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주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믿음으로 시작된 성전 건축 역사가 장애물을 만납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희생과 헌신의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과 장애물이 생긴다는 것이 쉽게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탄과 복음의 대적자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성도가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더 방해하길 원합니다. 오히려 세상의 욕망과 자신의 욕심대로 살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성도는 주님의 진리와 사랑을 따라 살 때 끝까지 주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살아가는 삶 속에 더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음을 알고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날마다 주님으로부터 얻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진리와 사랑을 더욱 붙잡고 나아가길 기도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과정 중에 있는 모든 어려움과 고난을 넉넉히 감당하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